어, 바보같이 아무 생각 없이 또 촬영하다 말고 이거 입고 왔어. 습관처럼. 자, 사십일 번. 이거 보시면 이건 옆에다 표를 좀 그리면서 볼까? 자리가 없으니까. 가를 봐봐. 가가 C가 X개 있고 H는 Y개 있는 요게 지금 사 브이의 오 더블유래. 이 분자수, 분자수로 보면 되지 이거. 분자수, 그 다음에 질량이 오 더블유. 오 더블유. 다음 문제에서 수소 원자수가 있어. 수소 원자수. 얘를 N으로 봤어. N. N. 그럼 이제 나를 보자고. 나 조건. 얘 똑같이 있잖아. 똑같이 있는 거 무시하고 새로 추가된 것만 볼게. C 세 개, H 네 개, 그다음에 C 네 개, H 여덟 개. 추가된 것만 적었어. 추가된 것만.
네.
그럼 둘을 합쳐서 분자수가 몇이지? 지금 사, 사 브이는 원래 가에 있던 거잖아.
네.
그럼 이거 합쳐서 구 브이인 거 맞아? 구 브이?
네.
그럼 질량값은 요 오 더블유 빼준 만큼이 이제 추가된 거지?
열일곱.
어, 십칠. 이렇게. 그럼 수소 원자수는 요거 역시 그대로 빼준 거 나머지 몇 N?
두 개.
이 엔 요렇게 볼 수 있다고.
네.
그럼 봐봐. 요거부터 해보자. 분자수를 그냥 사로 봐. 사 몰. 얘는 분자수 구 몰로 보면 돼. 알겠지? 그럼 사 몰 기준으로 수소 원자수는 이십사 아니야?
아니.
맞지? 이십사, 요, 요거 육 곱하기 사 한 거야. 이걸 분자수로 보기로 했으니까. 그럼 얘는 수소 합치면 몇 개 있다는 거지?
예, 많아요.
어, 사십팔 개 있다는 거지? 사십팔? 나 얘가 몇 몰씩 있는지는 나도 몰라. 얘가 이제 X몰 있고, 좀 예쁜데. 얘가 X몰 있고 얘가 Y몰 있다고 했을 때 사 엑스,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 한 개 사십팔인 거 맞냐?
네.
요거?
네.
요식 이해가?
네.
다음 여기서는 X랑 Y 더한 게 또 뭐라는 거야?
구.
구라는 거 맞아?
네.
요 둘을 연립하면 X와 Y의 몰값을 우리가 알 수 있다고. 몇 브이씩인지. 그럼 얘 나 네 배 할게. 네 배. 사 엑스로 바꿔서 지우려고. 사 와이 구 사 삼십육. 그럼 여기다가 이거 빼주자.
사이.
그러면 사 와이는 십이. 따라서 y는 몇이야?
일.
삼. 이렇게 나오지.
네.
y가 삼. 그럼 요게 지금 삼 브이라는 거고 요게 지금 육 브이라는 거거든.
네.
괜찮네?
네.
여기까지. 이때 기역 보시면 기역 첨가의 씨 포 에이치 에잇의 질량을 물어봤어.
네.
얘 분자량 몇 나오지?
사십. 얘 분자량 사십. 얘 분자량 몇 나오지?
오십.
오십육. 오십육. 근데 몰값이 지금 이 대 일 비율 아니야?
네.
그러면 분자량 사십짜리가 이의 비율, 분자량 오십육짜리가 일의 비율로 구 브이를 나눠 먹겠지. 아니 십칠 더블유를 나눠 먹겠지.
네.
요 십칠 더블유는 사십짜리가 육으로 표현해도 되고, 얘는 오십육짜리가 삼인 비율. 이 질량의 비율일 거 아니야. 그럼 요걸로 비례 배분을 하면 돼. 비례 배분을 하면 되는데 이게 육, 삼이면 숫자 커지니까 싫어, 싫어서 그냥 이 대 일로 할까?
네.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 대 일. 이 대 일. 그러면 팔십 대 오십육으로 비례 배분 하라는 거야?
네.
팔십 대 오십육으로. 지금 일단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십오잖아. 얘잖아, 얘.
예.
얘를 미지수로 놓을게, 얘. 얘를 내가 구해볼게.
네, 그렇죠.
요게 내가 궁금한 거야. 그럼 십칠 더블유에 대해서 좀 컬러 바꾸자. 일단 요게 궁금해. 요거. 그러면 십칠 더블유에 대해서 비례 배분하는데 팔십 대 오십육에서 나, 내가 궁금한 건 이 오십육의 비율.
네.
그럼 식을 어떻게 세우면 되냐? 얘는 십칠 곱하기 백삼십육분의 오십육 요렇게 세우면 되지.
어, 쌤 그냥 팔십 대 오십육 좀 약분해서 하면 안 돼?
팔십 대 오십육.
팔로 돼요.
팔로 약분해서 십 대 칠 하면은 십칠 분의로 딱 약분되니까.
뭐 그래, 그래도 돼. 이게, 이게, 이게 십, 이게 칠?
그 팔십
예, 팔, 그러니까 예,
팔로 약분돼요.
이게 이거 약분돼 갖고 이게 팔이, 팔, 팔이 돼.
십칠, 십칠, 예,
네.
그럼 여기 또 약분돼 갖고 칠이 돼.
칠.
그 정답이 칠 더블유야.
네.
그 저기 정답 칠 더블유 맞다고.
음.
씨 포 에이치 에잇의 질량은 칠 더블유 맞고. 그럼 두고 보자. 얘가 칠 더블유짜리고 얘는 이제 십 더블유짜리겠지. 맞죠?
예.
분자량을 봤을 때 지금 분자량이 안 나왔네? 여기다 적어줄게. 분자량 씨엑스에이치 식스 부피를 이거 사 브이, 육 브이, 삼 브이의 최소공배수로 할까? 뭐, 아무, 어차피 부, 부피만 맞추면 되거든? 부피를 맞추면 되니까 십이 브이로 맞출게요. 그럼 이게 세 배니까 십오 더블유. 얘는 씨 쓰리 에이치 포 육 브이지?
예.
육 브이를 십이로 바꾸면 부피를 맞춰주면은 지금 육 브이에서 십 더블유 있잖아. 두 배니까 이십 더블유지?
네.
마지막 얘 씨 포 에이치 에잇, 얘가 지금 삼 브이잖아. 그럼 십이 브이가 되려면 네 배 곱해주면 되나?
네.
그럼 칠, 사, 이십팔 더블유 이렇게. 맞지?
네.
얘가 아까 사십이었잖아. 분자량 사십을 이십 더블유로 처리한 거잖아.
네.
그럼 얘 분자량 몇 나와?
삼십,
사분의 삼이니까 삼십 나오지.
네.
삼십이니까 여기 화학식량 몇 나와야 돼? 이 화학식이 뭐 나와야 돼?
이십사,
이,
그치, 씨 투. 그치? 그래서 X가 이인 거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네.
씨 투. X가 삼이 아니고 X가 이다. 다음 마지막 디귿. 나에서 실린더 속 전체 기체의 C 질량과 H 질량 구하래. 나에서. 보세요. 지금 씨 투 에이치 식스인 거 구했고, 그다음 씨 쓰리 에이치 포인 거 구했고, 씨 포 에이치 에잇인 거 구했지. 부피가 각각 이렇게 있는 거 맞아?
네,
네.
그지? 탄소 개수만 세본다. 이거 그냥 개수로 뭐라고 그랬어?
예.
팔,
팔, 십팔,
네, 십이,
십팔, 십이. 이 개수지.
예.
탄소가 몇 개 있는 거야?
서른여덟,
삼십팔 개.
삼십팔,
그러면 질량이라고 하는 건 여기다가 원자량을 곱했을 때 이게 질량이 되지.
네.
맞습니다.
맞아? 요게 질량, C의 질량. H의 개수는 이십사 개, 이십사 개, 이십사 개.
이십사, 이십사, 칠십이.
그럼 개수가 총 칠십이. 그 다음에 원자량은 일이지.
네.
이 둘의 비율이 질량의 비율이라고. 그럼 약분해볼까? 십이랑 얘 지우면 육이지.
네.
그럼 삼십팔 대 육. 그럼 굳이 정수로 바꾸면 이, 삼은 육, 일은 이, 이, 구, 십팔.
네.
십구 대 삼이 정답이야.
네.
십구 대 삼. 요게 십구분의 삼이 나온대. 정답이 기역만 맞습니다.
아, 선생님, 저기 아까 식에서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삼십육이라고 하셨는데 저기 네, 저기 어디서 나왔?
네. 요거 이게 어디서 나왔냐? 이게 뭐, 뭐, 뭐 구하는 식이었지? 지금 요거 가지고서 구라고 놓은 거지?
네.
이 몰값, 이, 이 부피 몰값 두 개 더한 게 구다. 그럼 여기서 사, 사 엑스 더하기 사 와이 삼십육 어디서 나왔지?
그냥 X 연립하려고 곱한 거 아니에요?
어, 연립하려고 네 배 한 거다. 연립하려고 네 배 한 거야, 양변에.
아, 네.
어. 한번 해보세요. 지금 사십일.
아, 그리고 아까 저기 했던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는 사십팔이랑 연립해가지고 y랑.
음, 그렇지. 요 둘을 연립한 게 이거야.
음.
음. 그래가지고 삼십, 오십육, 십칠 육백삼십육 분의 오십육 정도.
아, 저기 분자량이 사십이지.
네.
분자량이 사십인데 그 둘의 분자량, 아니 분자 수가 육 브이 삼 브이니까 이 몰 일 몰이잖아.
네. 네.
사십짜리가 이 몰 있는 거를 팔십으로 처리한 거고 오십육짜리가 일 몰 있는 거를 오십육으로 처리한 거야.
네. 네.
그래서 팔십 대 오십육으로 비례 배분한 거야.
음.
그리고 비례 배분할 때 둘을 합친 걸로 나누고 그 다음에 오십육을 곱하잖아.
아, 어. 거기 막혔었는데 이게 없었지.
풀리는지 확인하고 막히면 물어봐라.
선생님, 이거 디귿 풀 때 질량 구할 때 저 V 값도 다 하나하나 다 곱해서 더해줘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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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이걸 몰값으로 보기로 했으니까.
아,
이 몰값이랑 이를 곱했을 때가 탄소 원자수. 아. 사십이 번, 사십이 번 할게요.
예.
사십이.
<clears throat> 이 문제도 뭐 쉽진 않다. 사십이 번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보세요. 간다. 지금 질량비가 쭉 나와 있는데 밀도라는 게 우리는 어떻게 구해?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지?
예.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화학에서 부피를 분자수로 봐도 된다고 그랬어.
예.
분자수 분의 질량으로 봐도 무관하다. <laughs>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는데 원래 수학적으로 그냥 비례관계로 표현하는 게 맞지. 이 비례관계. 부피랑 분자수가 비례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거야.
예.
그럼 질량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개수가 아니지.
네.
만약에 얘는 이걸 개수로 표현하려면 분자량을 알아야 돼. 심지어 구하라고 하는 것도 분자량이지. 여기 분자량. 그럼 분자량 한번 구해볼게요. 얘 분자량을 large M, 얘 분자량을 large M, 얘 분자량을 small m으로 처리해서 한번 볼게.
네.
요, 여기 둘이 똑같은 분자거든. 둘 다 분자량이 large M짜리야. 얘네 둘의 분자량은 둘 다 small m짜리로 처리할게. 이렇게.
네.
그럼 개수가 어떻게 되냐? 여기 이제 이 식을 써먹을 거야. 얘는 구라고 하는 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질량을 분자량으로 나눈 게 입자수지? 요거 맞아?
네.
n분의 일 하면은 이 왼쪽 분자수, 얘는 small m분의 이 하면 오른쪽 분자수, 그 다음에 질량은 몇이야?
스물 이. 예. 질량 일 대 삼.
일, 이니까 합치면 삼. 요게 이제 첫 번째 식이 탄생한 거야. 똑같이 밑에도 처리할 수 있어? 해보세요 지금. 하고 나랑 맞춰봐. 맞나? 밀도를 구할 때 이제 분자수분의 질량을 처리한 거야. 지금 분자수를 어떻게 해서? 질량을 분자량으로 나눈 걸로. 똑같이 해봐.
어, 맞네.
맞아?
네네.
똑같이 나왔어? 어, 이렇게. 그럼 요걸 이제 연립해갖고 풀면은 large M과 small m을 구할 수 있겠지. 미지수 두 개랑 식 두 개니까. 맞아? 푸는 바, 이거, 여기까지 식 세워주는 게 나의 역할인 거고, 이걸 푸는 건 너의 그냥 산수 실력이야. 수학 실력도 아니야. 연산 실력이야, 연산 실력. 나는, 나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이렇게 나눌래. 나눠갖고 이거 삼으로 처리하고, 나눠서 이로 처리한 다음에 이걸 넘길 거야. 그지? 이거 넘겨서 곱하고 넘겨서 곱하고. 그럼 오른쪽 일만 남지. 오른쪽 일만 남으니까 둘이 같다. 이렇게 놓으면 끝이거든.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가냐?
네.
<laughs>
그러니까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한다는 거죠?
네.
이분의 일, 삼분의 일을 곱해가지고.
네. 그럼 한번 해볼게. 봐봐. 어떻게 하나 봐봐. 넘긴다. 이거 넘기면 m분의 삼, 글자 보이나 모르겠다. 더하기 small m분의 육 equal 일. 이게 위식이지.
그쵸.
요거 그대로 넘긴 거야. 넘겨서 삼십 곱한 거야. 삼십 곱한 거야. 그럼 얘도 넘기면서 이를 곱해. 그럼 m분의 육 플러스 m분의 이는 일 이렇게 되잖아.
네.
요거 넘긴 거야. 요거를 통째로 넘긴 거야. m분의 육, m분의 이. 그럼 지금 일이라는 숫자가 같잖아. 그럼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으면 되거든. m 플러스 삼, m 플러스 육은 요거, 요거와 같다. 괜찮지? 자, 넘길게. 얘는 일로 넘기고 얘는 일로 넘길게. 그러면 small m분의 사는 large m분의 삼과 같다. 이렇게 되잖아. 그럼 요거 위치를 바꾸면 B, B의 형태로 바뀌지.
음.
요렇게 되면은 B의 형태로 바뀌어서 이렇게 되잖아. 그럼 둘의 비율이 분자량의 비가 large M은 삼, small m은 사로 볼 수 있는 거야.
아니. 네.
그래서 large M은 삼, large M은 삼, small m은 몇으로 볼 수 있다? 사. 분자량을 각각 삼과 사로 볼 수 있다. 그럼 요건 구했네. large M은 삼, small m은 사. 맞죠?
네. 예.
여기까지 한 거야? 그럼 두 번째 식은 얘를 써먹어야 돼. 요걸 써먹어서 A랑 C를 구해야 되거든. 요걸 써먹어서 이 A랑 C를 구해야 되는데 요 식을 이제 어떻게 표현하나 봐봐. Y 원자수. 얘 입자수가, 얘 입자수를 우리가 삼분의 일 몰 있다고 볼 수 있지?
네.
얘는 이분의 일 몰 있다고 볼 수 있지?
네. 네.
이게 지금 왜 나오, 어떻게 나오는지 알지 이거?
네.
질량을 분자로 나눈 거야.
네.
삼분의 일 몰. 얘는 사분의 이인데 그냥 약분하고 이분의 일로 적은 거고. 얘는 이제 몇 몰 있는 거야 이거?
음.
일 몰 있다고 볼 수 있지.
네.
얘는 사분의 일 몰 있다고 볼 수 있지.
네.
그럼 요거 가지고서 얘를 식으로 적을 수 있다고. Y 원자수잖아. 그럼 Y는 어떻게 돼? 삼분의 일 곱하기 이비 맞냐?
네.
그럼 삼분의 이비 플러스 여기는 이분의 일 곱하기 C, 이분의 일 C 이렇게 적자.
이분의 C.
그럼 X는 이제 어떻게 나오나 봐봐.
삼,
X는 삼분의 A, 얘는 이분의 B, 삼분의 A, 이분의 B 이렇게 나오지.
이분의 네.
똑같이 밑에도 한번 적어봐. 밑에 적고 나랑 맞는지 맞춰봐.
적었어? 적었으면 확인해봐. 적고 있냐? 이 새끼 좀 시키면 해, 좀. 어? 이렇게 나오나 봐봐. 이렇게 식이 나와?
네.
응. 이거 연립해갖고 이제 에이비씨를 구해야 돼, 우리가. 응? 에이비씨를 구해야 된다고. 한다. 미지수가 세 개지. 미지수가 세 개. 식은 두 개지. 그럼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건 뭔지 알아?
B요.
어, 둘의 비야, B. 둘의 정확한 값은 못 구해. 둘의 비까지밖에 못 구해. 알겠지? 근데 어차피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야? 둘의 비야. B와 C, B. 그럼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보여줄게. 봐. 이것도 연산 방법은 다양하다. 음, 연산 방법 다양한데 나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분수 있는 게 거슬려. 분수 있는 게 거슬리면은 분수만 좀 바-, 지워볼까? 그럼 나는 양변에 육을 곱할래. 그럼 양변에 위 아래 육을 곱하면 얘는 이 에이로 바뀌고 얘는 삼 비로 바뀌어. 다음 좀 글씨가 좀 삼 비로 바뀌고 밑에는 육을 곱하면 사 비, 다음에 삼 씨. 괜찮냐? 정수로 바꿨지? 다음 여기는 사를 곱할게. 사. 그럼 사 에이 플러스 B, 밑에는 팔 비 플러스 C 이렇게.
팔.
그리고 이제 난 연산을 할게. 자, 크로스로 곱해. 크로스 곱해. 어쩔 수 없어. 지랄 같아도 해야 돼. 지금 화학 추세 보니까 되게 더럽게 계산 나오는 거 맞지? 일단 정석이니까 그렇게 하고 쉽게 푸는 방법도 한번 보여줄게. 사를 곱하면 사, 삼십이, 오십이 맞냐?
예.
오십이 비 플러스 삼십구 씨. 고민하는 거는 시간만 늦출 뿐이야. 그럼 이십사 곱하면 사십팔 에이 플러스 칠십이 비 맞아요?
사십팔 A. 네.
이렇게 식이 나오고, 어, B만, B만 남기고 넘길게. 그럼 삼십구 씨 빼기 사십팔 에이는 어, 이십 비다. 요렇게. 괜찮아? 여기 식 일 번. 두 번째, 얘 곱해 팔십팔 비. 그 다음에 십일 씨는 사, 팔에 삼십이, 백십이, 백십이 에이 플러스 이십팔 비. 역시 B만 남기고 넘겨볼게. 그럼 여기가 육십 비는 백십이 에이 빼기 십일 씨 맞냐?
이거 넘겼어. 이거 넘기고 이거 넘겨온 거야.
네.
맞지? 그러고 보니까 이 두 식에서 여기 B가 이렇게 있잖아.
네.
그 연립해서 지우려면 얘를 세 배 해주면 되겠지?
네.
얘를 세 배해서 적어주면은 육십 비는 어, 육십 비는 세 배 봐.
백십칠.
구, 삼, 이십칠, 삼, 삼, 구, 백, 백십칠 씨 다음에 세 배 하면 백사십사 에이.
이십칠. 백사십사.
이게 육십 비고 육십 비니까 같다라고 놓을 수 있지.
네.
같다라고 놓게 되면 이따 적어주자. 백십칠 씨 마이너스 백사십사 에이는 백십이 에이 빼기 십일 씨와 같다. 그럼 A는 A끼리, C는 C끼리. 그럼 요거 넘기면
이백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에이는 이거 넘기면 백이십팔 씨.
백이십팔.
둘의 비율이 그치?
일 대 이 대 일.
이 같아야 되니까 C가 이, A는 일, C는 A.
일.
어, 요거. 그 C는 아까 몇이라고? 이.
이.
A는 일. 그럼 요거 곱하면 몇 나오냐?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이거 위치 바뀐 것 같은데요? 얘가 삼이어야 되는데? 아, 맞네.
아, 예, 맞아요.
이거니까 large M, 여기가 삼이네.
삼이구나. 맞아요.
그지?
네.
어, 위치가 여기가 large M이 아니었어.
네.
그러면 어떻게 적어야 되지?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지?
네.
그럼 곱했을 때 삼분의 팔 나온다고?
예.
얘가 large M이고 이게 small m이니까 이렇게 삼분의 팔 됐죠?
네.
자, 여기서 잠깐. 이거 수능 보면 이십 번이야. 시간 있겠냐? 계산해보니까 시간이 없지.
네.
아마 이거를 그 찍은 학생들이 대부분 맞았더라도 찍은 학생들이 많을 거고, 만약에 그나마 조금 논리적으로 풀어서 맞춘 학생은 이거 아마 다 할 시간은 없었을 것 같아. 음. 만약에 풀었다면은 요거의 형태를 아마 여기까지는 구했겠지. 삼, 사, 밀도를 이용해서 여기까지는 구하고 그 다음은 이제 연산할 시간이 없으니까 아마 빨리 푼 학생은 이렇게 풀었을 것 같아. 분자량이 삼 대 사가 나올 수 있는 요 두, 뭐, 이, 이, 그러니까 원소가 두 개 들어있는 화합물이 여러 종류 나올 수 있는 게 아까 얘기했다시피 N과 O 시리즈 또는 C와 H 시리즈라고 삼 대 사 비율 나올 만한 게 어, 탄화수소?
음.
탄소화합물? 탄소화합물 중에서 잘 찍으면 이게 보일 수가 있다고. 얘가 삼십짜리라고 생각하고 얘가 사십짜리라고 생각한 다음에 화학식 만들어봐. C가 두 개, H 여섯 개면 괜찮지 않냐?
그쵸.
C가 두 개, H 여섯 개. 얘 사십이면 C가 세 개, H가 네 개.
H 대 네.
그 다음에 요거 봐봐. 이비가 육이야. B가 삼이야.
오.
딱 맞지? 그럼 바로 대입하고 나와야 돼.
네.
시간이 없어.
이 문제를 계속 풀다 보면 요렇게 푸는 것 같은 경우 경험치 많이 쌓였을 때 화학식 양이 화학식과 화학식 양이 빨리 떠오르면 이렇게도 풀 수 있다고. 이렇게 풀려면 지금까지 있었던 문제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봐야 돼. 이런 게 눈에 익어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비율이 나오는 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사십이 번의 정답 사 번인 것까지도 우리는 구해봤다. 자, 가셨다.